그럼 고전이 뭔데? 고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라는 질문을 제일 먼저 하거든요. 절판된 책은 구하기 어렵죠. 이제 더 이상 안 나와요. 그럼 이제 왜 절판이 됐을까를 생각해 보면 인기가 있는데 절판이 됐을까요? 예, 인기가 없어서 독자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 절판이 된 거예요.
<laughs> 마음이 아프. 제 책 절판된 책이거든요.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초등교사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입니다. 네, 오늘 새로운 게스트분이 이제 오셨거든요. 이아영 관장님이신데요. 구독자분들께 인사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강남구 자곡동에 위치한 강남구립 못골도서관 관장으로 있고요. 또 경기대학교 문헌정보학과의 겸임교수로 재직 중인 이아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도서관, 강남의 목골, 강남구립 못골 도서관 <laughs> 관장님이시기도 하고요.
어렵죠?
그 다음에 이제 고전에 관련된 책을 출간을 하셨고요. 또 이제 경기대학교 문헌정보학과의 교수님이시기도 하시고요. 다 이제 책과 관련된 전문가님이세요. 네, 거기다가 이제 제가 듣기로는 두 따님이 논술 전형으로 연세대학교에 입학을 하셨다고 <laughs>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관장님께 이 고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독서에 대한 이야기, 꿀팁들, 비법들 잔뜩 제가 이제 뽑아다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20분 초등 고전 읽기에 대해서 이 커뮤니티에 올려서 이렇게 부모님들께 어떤 이렇게 고민을 갖고 계신지 미리 좀 받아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아이들의 독서 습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아이가 너무 책을 대충 읽는다, 정독을 하지 않는다, 이런 고민들도 저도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어머님들도 많이 고민을 하세요. 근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관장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제가 현재는 강남구립 이제 못골도서관 관장으로 있는데 예전에 이제 초등학교와 또 중학교에 이제 사서로 재직을 했었어요. 학교 현장에서 이제 많이 읽는 아이들한테 상을 주는 다독상이 있었어요. 막 금장, 은장, 동장.
네.
그런데 권수를 가지고만 시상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두꺼운 책은 안 읽게 되겠죠.
맞아요.
얇은 책을 읽어도 한 권, 두꺼운 책을 읽어도 한 권.
예.
그렇게 이제 양적인 독서를 최소한 독서 교육을 한다는 나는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독상을 다 전면 폐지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아이들이 그렇게 빨리 읽게 되는 것 중에 한 원인이 독서를 제일 처음에 만화로 접하게 되는 아이들이 많아요. 만화책 자체를 싫어하는 건 아닌데 만화책만 읽게 되는 부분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만화책은 선생님도 잘 보셔서 아시겠지만 한 권에 수록되어 있는 어휘의 양이 되게 적죠. 그리고 그림만 읽어도 스토리가 읽혀요. 간혹 가다가 나오는 의성어, 의태어만 가지고도 스토리가 읽히기 때문에 꼼꼼히 보지 않아도 스토리를 이어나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게 돼서 만화만을 읽게 되면 어휘의 부족이 결국은 독해력의 부족으로 이어지고 독해력의 부족이 결국은 학습력의 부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는 모르는데 막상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지문의 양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이 어휘력의 부족으로 독해력의 부족을 겪는 아이들은 그 지문을 해독하는데 너무 많은 에너지와 시간을 쏟느라고 정작 나중에 시간이 모자라서 문제를 못 풀었다라는 이야기들을 중고등학교로 가면서부터 많이 하게 되거든요. 책은 안 읽는데 만화책은 읽으니까 허용하시는 엄마들이 있어요. 또 만화책을 읽었는데 아이가 너무 박식한 거예요.
맞아요. <laughs>
그러면 또 그걸 보면서 흐뭇해 하시는 거죠. 저는 이제 뭐에 비유를 하냐면 만화책을 햄버거, 피자 같은 정크푸드에 이제 비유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책들을 이제 된장찌개에 비유를 해요. 아이가 밥을 안 먹는데 햄버거는 먹으면 삼시세끼 일주일 한 달 계속 햄버거만 먹도록 내버려둘 엄마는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학습 만화만 읽는 것은 이제 좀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학습 만화가 아닌 책도 같이 읽어야 된다. 이제 지금 이 말씀이신데요. 학습 만화가 아닌 책 중에서도 특히나 이 고전을 강조하신 이유가 있나요?
이제 제가 고전을 강조를 하기 이전에 언제 시작을 해요?
네.
라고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아요.
네네.
제가 이제 어머님들 만나면 좋다고 하니까 막 저희 아이 7살인데요, 1학년인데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1학년, 2학년 때까지는 고전 독서에 관심 가지시지 마시고 예, 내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마음껏 읽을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학습 만화는 요일을 정해서 그 날만 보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네.
아이들이 만화책을 읽는 것을 허용하되 집에는 만화책을 두시지 말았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손을 뻗치면 닿을 곳에 만화책을 두고 읽지 말라라고 하는 거는 내 눈앞에 사탕을 두고 먹지 말라고 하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근데 그럼 이런 고전이 아니라 마음껏 읽는 가운데 그런 책도 사실 읽게 하기 힘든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글밥 있는 책으로. 그러면 좀 그런 글밥 있는 책들을 아이들이 잘 읽게 하기 위한 어떤 흥미를 갖게 하기 위한 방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초등학생 어머님들이 독서 상담을 할 때 제가 가장 많이 해드리는 말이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만이라도 아이가 읽는 책 같이 읽으세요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그러니까 읽히지 말고 같이 읽으라는 거죠. 그러면 아이하고 할 수 있는 대화의 폭이 커져요. 책을 매개체로 해서. 그리고 아이의 독서 취향을 엄마가 알게 되는 거예요. 엄마가 매일매일 밥을 해주다 보니까 아, 우리 아이는 뭐는 잘 먹고 뭐는 안 먹어 하는 음식 취향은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그런데 내 아이의 독서 취향은 모르시는 어머님들이 많이 있거든요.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만 내 아이의 독서에 정말 관심을 가지고 함께 읽으면서 내 아이의 독서 취향을 파악을 하게 되면 그러한 책들을 골라줄 수 있겠죠.
네.
좋아하는 책을. 그러면 아이가 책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책을 읽고 있는데 읽다가 제가 주르륵 눈물을 흘리면 아이는 궁금한 거죠. 도대체 저게 무슨 내용이길래 우리 엄마가 저 책을 읽다가 울지? 이렇게 되면 그 책을 아이도 스르르 가져가서 읽게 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리 아이가 책을 읽게 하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을 고민을 하시는데 같이 재미있게 읽는 거.
네.
엄마가 눈물을 흘리면서 막 읽고 있으면 당연히 <laughs> 관심이 가져지잖아요. 그러면은 또 이제 굉장히 질문을 많이 주시는 게, 아니, 우리 아이가 책을 그렇게 읽어요. 근데 제대로 읽는지 안 읽는지 몰라가지고 계속 이제 독후 활동이라든지 이렇게 질문 같은 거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독후 활동을 꼭 해야 되는지 이런 고민들 굉장히 저도 많이 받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저는 독후 활동은 반대고요.
네. <laughs>
<laughs> 아이한테 자꾸 질문을 하게 되면 아이는 독서마저도 학습으로 생각을 하게 돼서 흥미가 떨어지게 될 수 있어요.
네.
대신 권하는 방법이 북토크를 권해요. 근데 그 북토크를 하는 장소가 밥상머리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제가 이제 책에 밥상머리 독서교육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그냥 엄마의 느낌을 아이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이한테 질문을 하지 말고. 그러면 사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방법을 잘 모르거든요. 그냥 슬펐어, 좋았어, 기뻤어 이렇게 짧게만 이야기하던 아이가 엄마가 먼저 이제 샘플링을 보여주는 거죠.
맞아요.
아, 그 장면에서 이랬을 때 엄마는 너무 참 마음이 아팠어. 이제 이렇게 그냥 엄마의 느낌을 이야기하고 그러면 아이가 엄마가 어떻게 대답하는지를 봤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래도 비슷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거든요. 혹시 이제 아이가 잘 못했다라고 했을 때에 거기서 자꾸 캐묻지 마시고 그냥 넘어가세요.
네.
내 생각을 말하는 것들이 차곡차곡 쌓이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거에 본이 될 만한 답변들을 많이 해주시면 학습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엄마와 나누는 어떤 대화의 매개체, 우리 가족과 나누는 대화의 매개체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독후 활동에 대한 고민도 내가 읽은 책에 대한 느낀 점을 말을 해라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laughs> 끝났어요. 근데 진짜 모든 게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아이한테 오늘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라고 물어보면은 아이들이 잘 대답을 안 해준다라고 엄마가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이제 그때 아, 오늘 엄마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하고 막 이렇게 말을 하면은 아이도 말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도 책 이야기도 그렇고 일상생활의 이야기도 그렇고 엄마가 먼저 말을 하면은 좀 아이한테 끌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게 제가 볼 땐 최고의 논술 교육이에요. 예.
네.
사실 논술학원에 보내야 되나요? 라는 이제 질문들, 궁금증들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요.
네.
내 생각을 말한다는 거는 들어서 해결되는 건 아니거든요. 말하는 연습을 해봐야 되는데 엄마는 내 아이한테 온전히 집중해서 내 아이의 이야기를 경청해서 듣고 또 거기에 대해서 맞장구 쳐줄 수 있는 최고의 선생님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꾸 어떤 사교육에 맡기려고 하시기보다는 내 아이 초등학교 때까지만 내 아이가 읽는 책 한번 내가 같이 읽어보자 라는 프로젝트를 딱 가지고 아이하고 함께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실 수 있는 어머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책을 마음껏 탐색해보라는 말이 더 막연할 수 있는 게, 일단 어떤 책을 몇 권씩 하루에 몇 분씩 이렇게 읽어라 라고 정해주시면은 그래 막 이렇게 되는데, 그냥 마음껏 읽으세요 하면은 불안하시거나 어떻게 책을 골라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책을 고르는 팁이라든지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 어떤 책부터 시작하면 좋을까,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이제 독서교육 현장에 있다 보면 무언가 이런 목록들을 갖고 와서 막 이렇게 체크해가면서 빌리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네. 네.
처음에는 목록에 의지할 수 있어요. 그럼 그런 목록들을 읽으면서 아이 스스로 평점을 한번 매겨보게 하는 거죠. 우리 아이가 재미있게 읽었다고 한 책들은 어떤 책들인지를 조금만 분석을 해보시면 아, 우리 아이가 이런 책을 좋아하는구나 라는 것을 이제 아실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촬영 전에 교수님이랑 이야기를 나누다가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공책 같은 데에 책 제목, 그리고 어떤 분야인지, 그리고 출판사 이렇게 간단하게만 이렇게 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아이가 이제 책을 좋아했으면 동그라미, 그냥 그랬으면 세모, 별로면 X.
네. 세모.
이게 쭉 데이터가 쌓이면 우리 아이의 취향이 나온다는 거죠.
네, 그치. 그러면 조금만 발품을 찾으셔서 그런 책들을 엄마가 골라주시고 또 아이 보고도 고르게끔 하고 그러면서 아이가 좋아하는 책의 분야에서 조금 어느 정도 두꺼운 책까지 또 거부감 없이 읽게 됐다. 그럴 때 슬쩍 과학만 읽던 아이한테 문학책을 한 권 넣어준다든지 문학만 읽던 아이한테 과학이나 역사책을 한 권씩 넣어준다든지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아이의 취향은 고려하지 않은 채 오로지 추천 도서의 목록에만 의지하시기보다는 내 아이만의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이제 말씀을 드린 거는 이제 본격적으로 고전 독서를 하기 전 단계잖아요.
네.
이제 진짜 고전으로 들어온 거예요. <laughs> 이제 1, 2학년 때까지 막 탐색을 하면서 취향도 찾고 엄마랑 같이 책도 읽어보고 이렇게 했어요.
네.
그러면은 3, 4학년 때 초등 고전 읽기를 시작을 하라고 지금 교수님께서는 추천을 해주시는 건가요?
사실 조금 놀라시면서 3, 4학년에?
네.
라고 이제 빠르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한번 읽어보시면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내용들이. 저는 이제 3, 4학년이 독서 성숙기로 접어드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1, 2학년 때에 좋아하는 책을 취향껏 마음껏 읽은 아이들에게는. 그러면 독서 성숙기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아이들이 읽는 책의 두께도 조금 두꺼워지고 읽는 양의 이제 그 수준도 조금 높아질 수 있는데, 이때에 고전을 접하게 되면 아이들이 생각하는 폭이 좀 깊어지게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제 생각을 별로 하지 않아도 쉽게, 쉽게 읽혀져 내려가는 책들이 있어요. 그런데 고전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예를 들면 길이 멀어야 말의 힘을 알 수 있고 시간이 흘러야 사람의 마음을 알 수 있다. 이게 명심보감에 나오는 구절이거든요.
네.
그런데 그냥 휘리릭 읽으면 읽기는 읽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지? 라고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근데 모르니까 어떻게 다시 한번 읽어보게 되겠죠. 그러면 아, 길이 멀어야 말의 힘을 알 수 있고, 아, 이 말이 얼마나 힘이 센지 기량이 있는지를 알아보려면 100m 경주해가지고는 모르겠구나. 길이 멀어야 이 말의 힘을 알 수 있다는 얘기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고전이 약간 이런 식으로 금방 확 봐서는 모르지만 아, 다시 한번 읽고 생각해 보면 아, 이런 내용이구나 라고 알 수 있는 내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우리 아이들이 좀 천천히 읽더라도 생각하는 시간을 조금 더 많이 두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고, 그렇게 하기에 고전 독서가 좋은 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이제 질문을 달아주신 것에 그런 게 있었거든요. 고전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예, 그냥 어디까지 고전이라고 해야 되는지랑, 그 다음에 세계 명작을 동양의 어떤 고전보다 먼저 읽어야 된다는 소리를 들었다.
네, 그쵸.
그래야 되느냐, 이런 질문도 있으셨거든요.
저는 세계 고전을 먼저 읽어야 된다에 대해서는 제가 처음 들어본 얘기여서, 예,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상관이 없고요.
그래서 순서는 상관이 없는, 어떤 거를 읽든. 네.
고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사실 제일 처음으로 드리는 말씀이 그거예요. 그럼 고전이 뭔데? 고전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라는 질문을 제일 먼저 하거든요. 제일 먼저 나오는 답변이 오래된 책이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제가 50%는 맞췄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그 나머지 50%의 답변을 충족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제 절판 품절이라는 단어를 아실 거예요. 절판된 책은 구하기 어렵죠. 이제 더 이상 안 나와요. 그러면 이제 왜 절판이 됐을까를 생각해 보면 인기가 있는데 절판이 됐을까요? 예, 인기가 없어서 독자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 절판이 된 거예요.
<laughs> 마음이 아파. 제 책 절판된 책이거든요.
예.
<laughs>
오래전에 썼는데 현재 판매되지 않아요.
네.
절판이 돼서.
네.
그러면 그 책은 고전일까요? 아닐까요? 예.
아니죠. 네.
그런데 베스트셀러는 아닌데 계속 100년, 200년째 계속 판매가 되고 있어요.
음.
그 말은 독자들한테 꾸준히 사랑을 받고 있다는 얘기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바로 고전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한 가지 안타까운 건 많은 분들이 제목이 고전인 것을 고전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어.
이제 쉽게 얘기하면 명심보감, 논어, 소학 이런 동양 고전을 이야기하는데, 아, 고전이 좋다고는 하는데 우리 애는 아직 초등학생이니까 어린이를 위한 쉽게 풀어쓴 이러한 것들을 고전이라고 생각하시고 읽히는데, 그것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네. 아. 네.
길이 멀어야 말의 힘을 알 수 있고의 그 생각을 편집자가 역자가 대신 해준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생 수준에서 이해하기 좋게 그렇게 풀어서 써준 것을 읽게 되면 우리가 고전 독서에서 누릴 수 있는 효과를 누릴 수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이제 예전에 서당에서 어린 학동들이 읽던 소학이 달랐을까요?
아니요.
그렇죠. 그 시절에는 뭐 출판사가 없었으니까 어린이를 위한 이런 거 없었겠죠.
어. 아. 음.
같은 책을 읽었다는 얘기예요. 그 말은 아이들도 읽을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사실 읽다 보면 쉬운 얘기들만 있지는 않아요.
음.
어려운 이야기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그건 넘어가시라고 말씀드려요.
음.
더 좋은, 이해할 수 있는 좋은 구절들이 많은데 내가 이해하기 어려운 난해한 구절 몇 구절 때문에 고전 독서를 포기하시기보다는 그 부분은 떼놓고 이해할 수 있는 부분만 이해하고 또 두 번째 읽고 세 번째 읽고 하는 것이 훨씬 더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럼 교수님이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이 이제 어린이를 위한 이런 식으로 좀 편집된 거 말고 완역본으로 읽어보라는 거고요.
네. 네.
그러면은 그게 동양 고전이랑 뭐 서양 고전 그건 어떤 거부터 시작해도 상관없는 건가요?
저는 이제 이 책에서 주로 동양 고전을 이야기하고 있고 많은 양의 고전을 읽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아요.
음,
제가 이제 동양 고전을 추천하는 이유가 이제 몇 가지 있는데요. 제가 우리 한국 학생들이 너무 바쁜 걸 너무나도 잘 알아요.
음,
동양 고전은 특성상 편과 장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음,
논어는 총 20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그 20편 안에서도 이제 1장, 2장, 3장. 그런데 한 편씩 끊어 읽어도 좋고요. 혹은 한 편이 너무 길다라고 하면 그거를 반으로 혹은 그러니까 세 등분으로 나누어서 읽는다고 해도 전혀 흐름에 문제가 없어요. 아이의 스케줄과 이런 거에 맞춰서 야, 우리는 하루에 한 장씩만 읽자. 그 한 장이 이 종이 한 장이 아니에요. 이렇게 몇 단락밖에 안 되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끊어 읽기에 되게 좋고 언제 읽다가 중간에 또 읽어도 소설책처럼 아, 앞에 뭐였더라 이런 생각이 전혀 필요 없는 그래서 이제 저는 동양 고전을 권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양 고전으로는 저는 뭐 초등에 적합한 것은 플라톤의 책, 뭐 소크라테스 막 이런 것들을 읽기보다는 세계 명작들, 세계 명작들을 읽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계 명작에도요, 정말 두께가 다양해요. 피노키오를 제가 한번 심심해서 찾아봤어요. 30몇 쪽 되는 피노키오부터 200쪽이 넘는 피노키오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랬을 때 한번 비교를 스스로 해보면서 아, 이래서 완역본 완역본 하는구나 라고 아셨으면 좋겠고, 이제 사실 이게 정답은 아닌데 제가 책 안에 동양 고전뿐만이 아니라 뭐 우리 고전도 있고 그다음에 세계 명작도 그렇고 이렇게 몇 권 소개를 해놨어요. 그것들이 정말 두께도 다양하고 취향도 다양해서 아이들이 좀 세계 명작을 읽는 폭을 조금 넓혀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세계 명작은 장편 드라마, 끊을 수 없는 드라마고, 이 동양 고전은 단편 드라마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없는 아이들에게는 좀 짧게 짧게 이렇게 읽는 데 좀 유리하다라는 거였고요.
네.
그러면 교수님, 이렇게 완역본을 읽어야 되면은 어린이를 위한 이렇게 편집되어 있는 세계 명작은 읽으면 안 되는 건가요?
아니죠.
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것 역시 조금 얇은 우리 아이들이 읽기 편하게 이렇게 축약된 명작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 명작들을 여러 권 읽으면 이 중에서 특별히 내 아이가 재미있게 잘 봤던 게 있죠. 아, 우리 아이가 작은 아씨들을 너무 좋아해. 얘는 혼자 외동인데 작은 아씨들 보면서 이게 형제 많은 이게 너무 부러웠던지 계속 읽어요 하면 그 아이한테 살짝 작은 아씨들의 완역본을 먼저 이렇게 들이미는 거죠. 그러면 아이가 이 책을 너무 재미있게 읽었기 때문에 그 두께감에 대해서 거부감 없이 세계명작 완역본으로 넘어갈 수 있어요. 축약본을 쭉 읽다가 내 아이가 특별히 더 관심을 보이는 책에 이렇게 한 권씩 한 권씩 엄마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가장 부담 없이 두꺼운 책 읽기 혹은 완역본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루 20분 초등 고전 읽기를 이제 좀 어떤 책으로 시작을 해야 되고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 느낌이 오는 것 같은데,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을 할 때 어떻게 좀 해야 되지? 이게 엄마도 읽어보려고 하면은 사실 명심보감, 논어 이런 거 읽으려고 마음의 부담이 이렇게 <laughs> 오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aughs> 우리 아이와 나만 하면 좀 이렇게 결심한 대로 잘 못 지킬 가능성이 높아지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이제 동아리를 만들기를 권해드려요. 내 아이 또래의 그 엄마들과 한 5가족 정도. 뭐 5가족이 꼭 안 돼도 돼요.
네.
뭐 4가족이 결성이 돼도 되고 3가족이어도 되고. 그래서 실제로 저희 도서관에 이제 고수족이라는 인문고전 가족 독서 동아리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작년 여름에 그 이제 동아리가 만들어졌는데 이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엄마들도 다 고전이 처음이에요. 카페를 만들었어요, 인터넷에. 그래서 카페를 만들어서 저희가 정한 규칙은 딱 하나예요. 일주일에 한 편을 올리는데 제가 짱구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짱 좋은 구절을 고르는 거예요.
명심보감 1편을 읽었으면 1편을 다 읽은 다음에 이 중에서 가장 내 마음에 드는 구절이 하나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그 구절을 일단은 올려요. 필수로 가는 게 왜 그 구절이 좋은지 그 이유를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유대인의 속담 중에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은 모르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다고 해요. 내가 이 구절이 좋은데 이 구절이 왜 좋은지 설명할 수 없으면 그건 모르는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을 이제 스스로 적어볼 수 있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의 미션은 뭐냐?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구절을 적고 그 이유를 적을 때 아이한테 편지 형식으로 쓰게끔 했어요. 엄마는 무슨 무슨 구절이 마음에 들었는데 하면서 편지 형식으로 쓰게끔 했어요. 그리고 저는 아이가 쓴 글에 밑에 댓글로 격려 혹은 응원, 첨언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아이들한테 댓글을 첨언을 하기도 하고 하면서 그렇게 이제 동아리 모임을 이어갔어요. 그리고 2주에 한 번씩은 줌으로 모였어요. 글로 썼던 것들을 다시 한번 온라인상이지만 우리가 이제 만나서 서로 그것들을 이야기해보는 시간들을 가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고전 독서를 시작하시려는 의지가 생기신 어머님과 아이가 있다면 주변에 친한 가족 몇 명을 좀 꼬셔서 <laughs> 같이 해보자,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신 없어 하실까 봐 말씀을 드리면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아이들에게 한 말이 있어요. 선생님은 나이 40이 되기 이전에 논어랑 명심보감을 사본 적도 읽어본 적도 없다. 선생님도 모른다라는 거를 드러내놓고, 그래서 때로는 선생님도 모르면 찾아보기도 하고 니네가 물어도 답변을 제대로 못 해줄 수도 있다. 준비성이 강한 엄마들은 내가 먼저 다 읽어본 다음에 그 다음에 내 아이랑 시작해야지 하시는데 그러시지 마시고 아이랑 같이 오늘 1편 나가면 나도 1편 나가면서 좀 막히는 게 있으면 요즘 뭐 구글도 워낙 잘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때로는 정말 너무나 훌륭하신 분이 잘 풀이를 해놓으신 거를 만나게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이런 거였구나 라고 알기도 하고 또 그런 걸 못 찾았을 때는 그냥 모르는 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건 책을 각자 사는 거예요. 네, 엄마 책, 아이 책 따로. 아빠까지 한다면 엄마 책, 아이 책, 아빠 책 다 따로. 그래서 책 앞에 표지에 읽기 시작한 날짜도 적고 내 책이라고 이름도 적고 읽다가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책에다가 바로 메모를 하라고 해요. 그러면 거기다가 그런 단어도 적어가면서 그리고 내가 짱 좋은 구절이 나오면 형광펜으로 밑줄도 긋고 그러면 나중에 그 책을 두 번째 읽게 됐을 때 아, 내가 1년 전에 이 책을 읽었을 땐 이 구절이 제일 좋다고 했는데 지금 다시 읽어보니까 이 구절이 좋네 라고 이게 바뀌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마음껏 책에 손때를 붙이고 흔적을 남기고 엄마랑 아이랑 각자 책을 해서 내 아이 고전 독서 시키는 게 아니고 우리 같이 읽는 거다.
네.
함께 성장하는 거다 라는 그런 의지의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좀 함께 읽기의 힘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혼자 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그러면 그 고전 읽기 동아리를 했을 때 그 효과에 대해서 직접 이제 말을 이렇게 해주실 거 아니에요?
네.
어떤 효과들을 얻었대요? 이제 아이들이 뭔가 변했다라든지 이런 게 딱 있나요?
책의 맨 처음 시작을 사실은 그 저희 고전 독서 동아리인 고수족 아이들과 엄마들의 후기로 시작을 해요. 근데 거기에 보시면 좀 더 자세히 아실 수 있는데 두꺼운 책에 대한 부담감이 사라졌다라는 아이도 있고요. 빨리 읽고 많이 읽는 편이었는데 좀 느리게 읽고 생각하면서 읽는 습관이 길러졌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엄마들이 계속 하시는 말씀이 아, 내 아이의 생각이 이렇게 깊은 줄 몰랐다. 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생각이 깊고 넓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을 많이 들었어요. 읽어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인문고전 독서의 문을 용기 있게 열어보시는 어머님들 <laughs> 그리고 또 우리 아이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보시는 분들이 아, 우리 아이 벌써 늦었어요. 이제 지금 이제 5학년이에요. <laughs> 6학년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늦게 시작해도 되나요? 지금 교수님 따님들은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네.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너무 이 학년의 어머님들이 얽매이지 않으셨으면 좋겠는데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 큰딸이 중학교 2학년 때 잠깐 이제 외국에 1년간 나가 있을 일이 있었는데 제가 근무하고 있는 학교의 아이들은 초등학생들이 다 고전을 읽고 있는데 우리 딸은 지금 중학교 2학년인데 이 고전을 만져보지도 못하다니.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명심보감과 논어를 국제우편으로 보냈어요. 그리고 아이한테 똑같이 이야기했어요. 한 편을 일주일에 한 편을 읽고 가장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고르고 왜 그 구절이 네 마음에 와닿았는지 이유를 적어서 좀 메일로 보내줄 수 있겠니? 했더니 아이가 오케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한 편씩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제가 바빠서 이제 아빠한테 당신이 답장 좀 해줘라. 내가 지금 너무 바빠서 이걸 할 시간이 없다 하고 미룬 거죠. 아빠 역시 논어를 읽어본 적이 없어. 아이한테 편지를 써야 되는데 안 읽고 쓸 수가 없잖아요. 이제 갑자기 논어를 읽게 된 거예요. 답장을 하려고. 학교 시험 기간, 캠핑 기간 이렇게 빼고 8개월간에 걸쳐서 이제 이 편지를 주고받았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그 일주일에 한 편이라는 거에 너무 얽매이시지 마세요. 뭐 가정 경조사나 시험 기간이나 이럴 때 스킵하고라도 계속적으로 해 나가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8개월간에 걸쳐서 이제 주고받은 편지들을 제가 나중에 딱 다운을 받아서 보는데 나름대로 너무 이 추억도 추억이지만 너무 주옥 같은 거예요. 아, 이거를 가지고 언제 한번 책을 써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이 책의 맨 뒤편에 아빠와 딸의 논어 편지가 전편이 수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수록을 한 이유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막힐 때 그래도 좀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서 이제 수록을 하게 됐고요. 반드시 어떤 일에 대해서 결과가 이것 때문이야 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그냥 엄마인 제가 보기에는 아이가 논술 학원도 한번 다닌 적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막 글쓰기 상을 휩쓸었던 그런 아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논술 전형으로 대학을 합격을 할 수 있게 된 가장 큰 원동력이 이때에 어떤 쓰고 생각하는 힘을 기른 그것이 이제 발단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지금 구독자분들 남편 부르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자, 봐봐, 봐봐. 아빠랑 딸이랑 논어로 편지를 주고받았대잖아. 나 지금 이렇게. 지금 너무너무 공감이 돼요. 이게 생각의 어떤 사고력을 확장시키는 데는 어떤 시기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 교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우리 초등생활 처방전 구독자분들에게 이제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을 이제 응원도 됐고 아니면 꼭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도 좋고 어떤 것이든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내가 아직 준비가 못 돼서 혹은 아, 조금 더 내가 다음에 이렇게 미루시기보다는 오늘 당장 마음이 섰을 때 아이와 함께 고전 독서를 시작을 하셔서 고전을 읽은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선물을 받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명심보감 논어 판매지수 올라가는 소리가 <laughs> 들립니다. 네. 교수님 오늘 이렇게 인터뷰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유익한 그런 시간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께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네, 초등생활 처방전 구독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